어, 우리가 오늘 다루려고 하는 게요, 희랍 비극인데요. 자, 희랍이라고 하는 말, 여기 젊은 분들에게는 그리스라고 말하는 게 더 어, 이해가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그 요즘에 그리스라고 부르는 나라를 저는 희랍이라고 하니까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그 나라 사람들은 자기네 나라를 헬라스라고 부르고요. 그거를 비슷한 발음의 한자로 쓴 게 희랍입니다. 그리고 비극이라고 하는 것도 좀 소개를 해야 되겠습니다. 비극이 뭐냐 그러면 되게 슬픈 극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원래 희랍 사람들은 그거를요, 트라고디아라고 하는데 그게 트라고스, 염소라는 말하고 그 오데, 노래라는 말하고 합친 거여서 염소 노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희랍 비극, 비극이 뭐냐 그러면 슬픈 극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희랍 사람들에게 야 비극이 뭐냐 그러면 어 그거 비극 경연대회에서 상연하는 거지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희랍 극에는 원래 슬프다란 뜻이 없고요. 행복하게 끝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슬프다라는 것, 물론 슬프고 끔찍한 내용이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반드시 슬픈 것은 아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희랍 비극 전에 그 번성했던 어, 문화 장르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팔 세기와 칠 세기의 서사시, 다 기원전입니다. 그 다음에 칠 세기, 육 세기의 서정시, 그리고 오 세기에 이르러서 비극과 희극이 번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극 작품에는요, 자기보다 전 세대에 번성했던 서사시와 서정시의 그 말하자면 업적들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서사시라는 거는요, 서사라는 말은 이야기가 있다는 뜻이고요. 시라는 말은 운율이 있다는 뜻입니다. 서사시는 이야기시예요. 운율에 맞춰서 이야기를 들려주는 장르, 그게 서사시예요. 그래서 그 서사시의 옛날 흔적이 말하자면은 그 전령의 보고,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다고 쭉 보고하는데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서정시의 말하자면 흔적은 뭐냐? 중간에 희랍 비극은요, 그 대화 장면과 합창 장면이 번갈아서 나오는 일종의 뮤지컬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합창단이 노래하는 장면, 여기에 서정시에 말하자면 흔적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요 두 작품은요, 이게 희랍 비극의 최대 걸작들이에요. 그래갖고 요거는 고대에 가장 유명했던 작품이고요. 안티고네는 현대에 가장 많이 상연되는 그런 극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오이디푸스 왕은 옛날에 아리스토텔레스가 시학이라고 하는 책에다가 이것이 비극의 최고봉인 것처럼 계속 이걸 모델로 놓고 이야기하기 때문이고요. 안티고네는 내용이 굉장히 정치적입니다. 그래서 압제자에게 저항하는 민주시민의 모습 같은 걸 보여주기 때문에 그 현대에 조금 뭐랄까 좀 상황하고 맞는 데가 있어서 좀 많이 그렇게 상연이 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들을 읽으면 뭐가 좋냐? 그래요. 뛰어난 작품들이어서 좋다. 뛰어난 작품은 뭐가 좋냐? 이걸 읽으면은 우리에게 어떤 지적인 정서적인 쾌감이 생긴다라고 어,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쾌감 얘기가 나왔는데요. 요거는 로마 시인인 호라티우스가 좋은 작품들의 두 가지 특징으로, 하나는 우리에게 이득을 준다, 유용함. 하나는 우리에게 즐거움을 준다, 달콤함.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라틴어로 utile, 그 dulce 그래요. dulce라는 말은 돌체라는 말로 요즘 바뀐 거니까 여러분들 아실 것입니다. 그래요. 자, 제가 지금 요 두 작품이 굉장히 뛰어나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 뛰어난 거를 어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설명을 할까 그럽니다. 먼저 내용과 형식과 의미, 그렇게 셋으로 나눠서 보려고 그래요. 형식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어디까지가 형식이냐 잡기가 조금 어려운데 표현 같은 것도 그냥 다 제가 형식이라고 놓고 하겠습니다. 요거 얘기하려면요, 사실은 세부를 보아야 합니다. 근데 뛰어난 작품들은 제가 볼 때 세부가 굉장히 뛰어나요. 오이디푸스 왕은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마치 보석이 가득 박혀있는 왕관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이디푸스는요, 여기 이 작품의 뛰어난 점이 굉장히 뛰어난 인물을 창조했다는 겁니다. 저기 사실은 그 좀 구절을 봐야 되는데요. 오이디푸스가 그 자기에게 도와달라고 온 사람들에게 당신들은 이제 얼른 일어나서 돌아가시오라 그러는데, 얼른이라는 단어 보면요, 되도록 빨리라고 최상급을 써놨어요. 굉장히 성격이 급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기민하고 노래 하나 지나갈 때마다 생각이 한 단계씩 진전해 있어요. 그런데요, 이게 또 하나 놀라운 점인데, 여기 지금 이게 수사극이에요. 옛날 사람들은 이런 거 상연되는 거 보러 갈 때요, 신화 내용을 다 알고 갔습니다. 그래서 옛날 희랍 비극 작가들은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어요. 사람들이 다 아는 내용을 가지고 긴장을 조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포클레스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은 수사극 형태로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탐문해 가는 것처럼 그렇게 짠 겁니다. 그런데요, 지금 여기 작품 삼분의 일밖에 안 지난 시점이거든요. 벌써 범인이 잡혔어요.
아가사 크리스티 같은 거 보세요. 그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저 뒤에 가서 숨겨놨다가 마지막에 범인이 잡혀야 되는데 벌써 여기서 잡혔어요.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인지. 그래요. 물론 방법이 있습니다. 오이디푸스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다시 처음부터 차근차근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같은 결론에 도달하게 그렇게 짜놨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작품 구성에 있어서 아주 조금 긴장 조성하기 어려운 상황을 조금 다르게 다른 방법으로 긴장을 조성해 갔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작품에 대한 그 사람들의 오해 중에 가장 큰 것이요. 이거 운명극이고 그래서 난 이 작품 싫다라는 거예요. 오이디푸스가 운명을 벗어나려고 벗어나려고 온갖 애를 썼는데 오히려 운명의 입안으로 뛰어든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런 구절들, 내가 뭔가 이득이 생길까 봐 여기 왔다라는 이런 구절 보면은 우리가 그 운명이 우리를 막 몰아가는 거 아닙니다. 인간들이 저마다 자기의 욕망이 있고 자기 계획이 있어요. 그래갖고 행동을 해서 보면 맨 마지막에 보면 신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결과에 도달한다는 것, 그걸 보여주는 운명이라는 게 결국 인간이 이루어가는 것이라는 그런 점을 보여주는 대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러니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까 그럽니다. 아이러니의 가장 좁은 뜻은 반어법이에요. 희랍 비극에는 조금 특별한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요거 비극적 아이러니라 그래서 그, 어, dramatic irony, tragic irony라고 하는 건데요. 대개 등장인물은 뭘 모르는데 관객은 이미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정보의 격차, 지식의 격차에 의해서 생기는 효과예요. 오이디푸스 왕에 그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신분은 오이디푸스 얘기를 다 알고 있어요. 오이디푸스가 라이오스 살해 사건을 맡으면서 이것이 마치 내 아버지의 일인 것처럼 내가 하겠다고. 그럼 사람들이 들을 때 이 사람은 아버지의 일인 것처럼 할 필요도 없네. 그거 당신 아버지 일이야. 이렇게 속으로도 생각했을 거라고요. 그래요. 그리고 이 일을 처리하면 자기에게도 도움이 될 거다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사람들 다 알고 있습니다. 오이디푸스 이제 파멸할 걸 대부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생기는 아이러니들이 어, 여기 비극적 아이러니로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작품의 의미는 뭐냐? 당신이 말할 때 굉장히 깊이 있는 생각을 아주 뛰어나게 표현했다는데 깊이 있는 생각은 뭐냐? 요거는 그 합리적인 인간의 추락, 이것을 얘기해야 될 것입니다. 요 작품은요, 인간이 이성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태도를 비판하는 작품으로 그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이 작품이 한국에서 돌칼 갈 때 나왔다 그랬죠? 아니, 돌칼 갈던 시대에 가서 따비 저기 돌갱이로 땅 파고 그런 시대에 무슨 저 이성 만능주의가 나오고 그랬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요 당시가 인류 최초, 최초로 맞이한 계몽주의 시대였습니다. 기원전 오 세기 희랍 땅이에요. 그래갖고 그것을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표가 인간은 만물의 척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기 바탕에 깔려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방금 인간의 이성이라는 게 한계가 있다라는 걸 강조했는데요. 이거 너무 강조하게 되면은 이 작품이 인간은 운명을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다, 그런 것처럼 돼버려요. 그런데 이 작품 많은 뛰어난 학자들이 이거 운명극 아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까 근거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코린토스 사자가 사실은 자기 의도가 있어서 여기 왔다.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그 욕망대로 자기 계획대로 행동하는데 이것들이 신들이 알고 있는, 신들이 우리를 운명 정해놓고 거기로 막 몰아가는 거 아니에요. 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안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몰아가는 거 아닌데 결국에는 우리가 거기 가서 도착한다는 걸 보여주는데요. 그래요. 이렇게 너무 그쪽에 인간이 피할 수 없다는 걸 강조하면 안 되고요. 그중에 인간의 자율성 같은 걸 보여주는 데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오이디푸스가 눈 찌르고 나왔을 때 사람들이 당신을 파멸시킨 건 누구냐 그랬더니 아폴론인데 마지막에 눈 찌른 건 자기다라고 얘기해요. 이거 신탁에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징벌하기 위해서 찔렀습니다. 그 이유도 대고 있어요. 내가 저승 가서 부모님을 뵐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오이디푸스는요, 그 격렬한 감정, 내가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결혼한 사람이구나. 그리고 막 뛰어들어가고 스스로 막 격렬하게 눈을 찌르고 그러면서도 그 순간에도 생각이 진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때 결단을 내리고 그걸 행동하고 사람들에게 그걸 논리정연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뛰어난 인물을 여기다가 만들어놨습니다. 오이디푸스는 인간의 대표예요. 오이디푸스가 불행에 빠진 걸 보고 합창단이 오이디푸스 그런 사람인지 몰랐다 이렇게 공격하지 않고요. 인간의 운명에 대해서 한탄하는 노래를 합니다. 모든 좋은 작품들이 개별적인 것을 통해서 어떤 보편적인 것으로 올라가는데 여기도 오이디푸스도 우리들을 다 대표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 작품에서 드러나는 인간은 무엇이냐? 한계가 있지만 여전히 자율성을 가지고 있는 스스로 자기 운명을 결정하는 그런 사람이라고요. 자, 이 안티고네라는 작품은 어찌 보면 오이디푸스 왕보다 더 읽기가 쉬울지도 몰라요. 여기 지금 안티고네가 맞서는 그 왕이 크레온 왕이 있는데 그 남자와 여자 그리고 나이 먹은 사람과 어린 사람, 한쪽은 성문법 그러니까 실정법, 한쪽은 불문의 법률, 한쪽은 도시, 한쪽은 가족, 이렇게 대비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안티고네라는 작품을 읽을 때 세 명의 거인과 싸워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헤겔이에요. 헤겔이 이 작품에 감탄해가지고 여러 군데서 얘기했는데요. 두 사람 다 옳은 것처럼. 그리고 비극 작품이라는 게 이렇게 보면 어느 쪽이 옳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비극의 규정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동등, 동등한 권리를 가진 두 가지 원리가 충돌하는 것. 그것이 비극이라고. 양쪽 권리가 똑같아요. 어느 쪽을 따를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요즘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대립되는 건 맞지만은 안티고네가 대표하는 그 생각이 크레온의 것을 포괄하는 훨씬 더 넓은, 폭넓은 이해라고, 크레온은 굉장히 그 편협한 사람이다라는 게 현대 그 학자들 대다수의 생각이에요. 제가 아까 세 명의 그 거인과 싸워야 된다 그랬는데 우리가 싸워야 하는 두 번째 거인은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요, 비극의 일반적인 구도는 어떤 사람이 굉장히 행복하다가 굉장히 큰 불행에 빠지는 것인데 그 중간에 그 사람에게 어떤 결정적인 흠이 있거나 어떤 실책 때문에 그렇다고 하마르티아라는 말을 써요. 영어로는, 영어로는 tragic flaw라고 그러는데요. 어쨌든 옛날 작가들이 시학을 앞에 펼쳐놓고 그것에 따라서 쓴 거 아닙니다. 따라서 시학에 있는 거 거기다 씌우면 안 되고요. 굳이 적용하고 싶으면은 크레온이 아니라, 아니죠, 안티고네가 아니라 크레온의 흠, 크레온의 하마르티아를 찾아야 될 것입니다. 너무 편협한 이성주의, 그것이 크레온의 결정적인 흠일 것 같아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또 우리 앞을 가로막는 거인과 마주치게 됩니다. 이번에는 괴테예요. 야, 안티고네 읽기 어렵습니다. 고대부터 근대까지 아주 뛰어난 거인 셋이 나와가지고 우리 앞을 가로막아요. 괴테 선생님께서 안티고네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래갖고 많이 칭찬을 하면서도 여기는 아무래도 이상하다라고 하는데, 안티고네가 자기의 행동을 설명하는 부분, 그리고 자기의 죽음을 슬퍼하는 부분, 요거는 안티고네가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자기 자신을 한번, 한번 설명해 보는 것으로, 안티고네는 직관에 의해서 어떤 거를 탁 아는 사람이에요. 이성적으로 설명하는 사람 아닙니다. 그래서 바로 요 안티고네가 직관적 지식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을 설명해 줄 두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하이몬이 나와서 합리적으로 설명하고요. 또 하나는 신적인 근거가 무엇인지, 종교적인 바탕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게 테이레시아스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크레온이라고 하는 고집센 편협한 그 이성적인 사람 앞에 본능적으로 활동하는 젊은 여자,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젊은 남자, 그리고 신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는 그 굉장히 깊은 데까지 하는 늙은 남자, 이렇게 한 사람을 셋으로 쪼개가지고 말하자면 역할을 분담시켜 놓은 게 여기 안티고네라는 작품의 진행 방식입니다. 이 작품의 의미는 무엇이냐? 그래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이디푸스 왕처럼 이 작품도 인간에게 대한 인간의 지나친 합리성을 이렇게 경고한다. 그래서 지금 오이디푸스라고 하는 작품에서는 합리성을 대표하는 인물과 그 합리성에 문제가 있는 것을 밝히는 사람이 한 사람으로 합쳐져 있는데, 안티고네에서는 조금 나뉘어 있어가지고 합리성을 대표하는 사람은 크레온이고 그것을 비판하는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안티고네로 설정돼 있는 게 약간은 어, 다를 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호 대립돼서 둘 다 그 권리가 있는 것으로 보는 사람도 있지만서도 오늘날에는 안티고네가 훨씬 폭넓게 크레온이 대표하는 가치들을 넘어선 것으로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자, 그래서 안티고네라는 작품은 마지막 단락입니다. 진정한 경건함이란 무엇인지, 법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인지, 국가 안보와 양심의 문제, 범법자 처벌의 한계 같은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작품이고요. 이런 근본적인 문제들. 자, 철학이라고 하는 게 늘 근본적인 문제들을 제기하는 것처럼 여기 비극 작품도, 뛰어난 비극 작품도 그런 문제들을 제기했습니다. 찬탄할 만한 인물들의 발언과 행동, 그런 것들을 튼튼한 구조와 미묘한 세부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러한 작품이다. 따라서 제가 이제까지 드린 말씀은 다 일종의 광고 말씀이니까 여러분들 직접 읽으시면서 여기서 되도록 많은 즐거움과 유용함을 끌어내시기를 권고하는 것으로 그냥 짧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